자, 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1억 만들기 여의도 자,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24년 12월 18일 자, 오늘 오전 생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장 중인데요, 여러분. 어때요? 오늘 오전에 시장 흐름들이 썩 마음에 들지는 않아요. 그죠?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대응하고 있는 종목들은 다들 수익을 내고 계시죠. 그죠? 그래서 일단은 수익 낸 종목을 먼저 좀 보자 그러면 유비온 같은 경우에 유비온이에요. 유비온. 우리가 언제 들어갔습니까? 그렇죠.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이렇게 11월 26일에 진입을 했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유비온 언제 시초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작업을 했던 종목이었고요. 이 방에서 추천이 나간 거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익을 좀 내고 있고, 지금 현재 우리 11% 수익 내고 추격 중인 대봉 LS, 그죠? 하단에서 들어가서 11% 정도 수익 후에 오늘 단기 조정이 좀 나오고 있는데 추격자리 이 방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뭐예요? 어제 무료 추천주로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나가죠. 여기서 한국 컴퓨터 어제 17일 날 이렇게 나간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들을 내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요 방으로 입장하시면 되고요. 입장 방법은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참여 문자 남겨주시면 링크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현재 시장에서 집중을 해야 되는 것들은 이미 상승이 나온 종목들을 따라 들어가지 마시라 그러죠. 우리는 상승 종목들을 따라 들어가지 않습니다. 달리는 말에 올라탄다고요? 언제 떨어질지 몰라요. 달리는 말이 말에서 낙마하면은 크게 다칩니다. 그래서 상승하는 종목을 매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오는 종목들, 그죠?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오는 종목들에 진입을 해야 되는데, 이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오는 종목들 중에서 체크리스트가 있죠. 그죠? 거래량이 크게 빠져나오지 않았어야 된다. 그죠? 저점 관리를 진행을 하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세력들이 200% 이상 수익권으로 올라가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우리만의 기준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거래량이 많이 쏟아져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털고 있다는 얘기고, 저점 관리를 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물량을 누군가가 밑에다가 받쳐놓지 않았다라는 것이고, 그죠? 그리고 충분히 200% 이상 상승을 했다라고 하면 수익 실현을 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체크를 해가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다. 그죠? 자, 지금 현재 이 정치 테마주들을 보게 되면 이재명 관련주에서 한동훈으로, 그죠? 한동훈으로, 한동훈에서 이준석, 그리고 뭐 홍준표, 그죠? 그리고 또 누구 있었어요? 우원식, 오세훈, 뭐 이렇게 흘러갔죠.
근데 제가 이 다음 타자를, 순환매가 돌고 있는데 정치 테마주 안에서만 순환매가 돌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요, 이제 김경수 쪽도 나오지 않겠느냐. 김경수나 김부겸, 그죠? 요쪽으로도 좀 나올 것 같은 생각이 잠깐 들어요. 그래서 관련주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얘네들이 어떻다? 자리를 기가 막히게 만들어 놓고 있더라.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 어떻게 하고 있어요? 우리 이 방에서 들어갔죠? 이 방에서 현재 대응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5%, 7% 이거 먹자고 들어간 종목이 아니니까 분명히 급등이 한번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15%에서 20% 이상 목표를 잡고 있는 거기 때문에 꼭 참여하셔서 여러분들도 수익을 좀 챙겨가셨으면 해요. 해서 오늘 저점 관리에 대한 것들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저점 관리라고 하는 것은 뭐냐 그러면 상승이 나온 다음에 하락을 할 때 이렇게 급격하게 하락을 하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부터 저점 관리가 들어가요. 그러면 이런 식의 캔들들이 있죠. 꼬리가 이렇게 달리는 것들. 음봉이던 양봉이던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달리는 종목들. 하나, 둘, 세 번째 타이밍을 우리가 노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저점 관리하는 종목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몇 종목 좀 살펴보고요. 함께 대응하면서 무료 추천주는 이 방에서만 나가니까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영상 처음 보시거나 지금 현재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오픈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고 빠르게 한두 종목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 유비온이에요. 유비온. 얘는 우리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지만 이미 우리는 이때 당시에 진입을 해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냈잖아요. 그죠? 근데 수상하죠. 수상하죠. 아니 왜? 아니 어디에서 해먹고 나갔냐고요. 해먹고 나간 자리가 어디 있습니까? 누가 해먹은 거예요 여기서? 저는 해먹었다라고 보지 않아요. 왜냐? 얘네들이 여기에서 해먹었다라고 하더라도요. 마지막 설거지 끝냈다라고 하더라도요. 계속적으로 누르면서 누군가의 주머니로 물량들이 들어갔어요. 그죠? 그리고 나서 상한가를 쫙 보냈어요. 신호탄이었죠. 마지막으로 물량 테스트를 하고 매집을 했으니까 눌러놨겠죠? 얘는 유통주식수가 1200만 주밖에 안 되는 애입니다. 그런데 얼마가 터졌어요? 400, 500, 여기 얼마예요? 900. 충분히 한 바퀴 이상 돌렸다라고 봐요. 그럼 매집한 자리에서 누른 상태에서 기준 캔들 떴죠? 그죠? 그리고 나서 저점을 올려 세우고 있는 자리에서 우리가 들어간다 그랬죠. 저점 관리하고 있는 거예요. 저점 관리하고 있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상한가가 여기서 한 번, 두 번이 나왔던 종목, 여기서 세 번이 나왔어요. 세 번을 상한가를 보낸다? 개인이 할 수 있습니까? 개인이 절대 못해요. 그러면 여기에서 모았다고요?
900원에 모아서 1,500원, 1,400원에 털면 500원 뛰기, 600원 뛰기 한다고요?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물량을 회전을 시킨다고요? 수수료가 더 나오지 않겠습니까? 제가 볼 때에는 분명하게 상승을 시키고 나서 지금 조정 주면서 물량 받아내고요. 단기쟁이들 내보내야 되니까. 그리고 나서 지금 계속적으로 물량 테스트 하면서 평단 관리하고 있는 거예요. 추가적인 상승 반드시 나올 종목이다. 그리고 아니 이왕 뺄 거면 아래로 더 빼지. 요 자리에 지금 5일선 지금 올라오고 있죠. 그죠? 상승 이후에 지지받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큰 폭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 놓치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그렇다라고 해서 무조건 막 들어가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미 얘는 우리가 지금 대응가 대비 현재가 1184원 기준으로 30% 정도 수익권에 있는 종목입니다. 그러면 수익률도 지켜가면서 평단 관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최초에 여기에 들어가셨던 분들 대응 전략이 달라야 되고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도 대응 전략이 달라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쪽 방으로 입장을 하셔라. 이쪽 방에 입장을 하시면 제가 정확한 타이밍 왔을 때 알림을 드릴 거고 같이 대응을 해서 수익을 좀 챙겨가자. 수익 좀 챙겨가자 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시겠죠? 요 유비온이라고 하는 종목도 여러분들 반드시 관심을 꼭 갖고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유비온이었어요. 이 상태에서 끝날 종목 아닙니다. 관심 꼭 가지시기를 바래요. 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할게요. 일단은요, 여러분, 상승하는 종목을 따라 들어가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상승하는 종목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조정을 받는 종목들을 들어가셔야 되는데 이 조정을 받는 종목들은 거래량 체크해야 되고 저점 관리 체크해야 되고, 그죠? 거기에다가 만약에 혼자만의 어떤 매매 패턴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그 패턴에 맞는지 확인을 해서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먼저 드려요. 그리고 정치 테마주들은 계속적으로 순환매가 돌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 다음 주자들을 한번 우리가 분석을 해가지고 매매를 이어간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질 것이다. 그리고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요 텔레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하단에 번호 보이시잖아요. 010-2296-8776번이에요. 010-2296-8776 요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를 하나 드릴 건데 그 링크 타고서 이쪽 방으로 입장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거예요. 보너스. 크리스마스, 엑스마스 선물입니다. 응? 단기 목표 수익률 20%짜리예요. 5%의 매도 금지, 10%의 매도 금지, 무조건 20%의 전략 매도입니다. 요거 수익 내셔가지고요. 크리스마스 때 아이스크림 케이크라도 하나 사가지고 들어가세요. 에?
크리스마스인데 그냥 빈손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아시겠죠? 그래서 요 보너스 종목까지 함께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 100% 무료방, 무료 텔레그램이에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곳입니다. 요쪽 방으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 2296-8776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 빠르게 입장하셔서 수익 챙겨가시기를 바래요. 오늘 멋진 종목들 살펴봤으니까 관심 종목에다가 추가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소액으로 1억 만들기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